자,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누구보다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업 학점인정 신청 영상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우선 이렇게 네이버 창을 켜주세요. 그리고 화면을 보시는 것과 같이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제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검색 결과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빨간색 네모 박스에 나와 있는 것처럼 클릭을 해서 들어가 줍니다. 그럼 이렇게 홈페이지에서 이제 로그인을 하셔야겠죠. 학점인정 신청은 무조건 회원가입을 먼저 하시고 학습자 등록이 되신 다음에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학습자 등록이 안 되어 있는 분들은 영상 위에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학습자 등록을 먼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로그인을 해주신 다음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빨간 박스 마이 페이지를 눌러주세요. 그럼 보시는 것처럼 이런 화면으로 이동이 되는데요. 하단에 보시면 미신청 학점이랑 현재 수강 중인 학점이 있습니다. 수업이 다 끝나고 성적 보고가 완료가 됐다면 미신청 학점에 해당 수업만큼 과목수가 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성적 보고가 아직 안 됐거나 아직 수업 중이신 분들은 아직 수강 중인 강의로 나오기 때문에 학점 인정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신청 학점에 떠 있는 그 과목에 대해서만 학점 인정이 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확인을 했다면 위에 보시는 학점 인정 신청 카테고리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하단에 학점 인정 신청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면이 바뀌면 스크롤을 내려서 화면처럼 하단에 학점인정 신청 네모를 클릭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체크박스랑 확인 버튼이 한 번 더 보이실 겁니다. 이것도 체크하고 확인을 눌러서 넘어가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공동인증서 로그인을 하라고 창이 나오는데요. 이 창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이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나서 다시 새로 고침을 하면 이렇게 화면을 동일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그냥 공동인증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되고, 저는 범용 공동인증서로 로그인을 했지만 개인 일반 공인인증서도 가능하니까 꼭 범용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럼 이렇게 화면이 바뀌실 텐데요. 아무것도 안 떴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왼쪽 카테고리에서 학점인정 신청 에이 투 이렇게 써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체크박스와 다음 버튼이 나오는데요. 똑같이 체크를 해주시고 다음 버튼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화면에서는 이렇게 자신이 어떤 교육원에서 어떤 과목을, 성적은 어떻게 나왔는지를 전부 다 한눈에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체크하는 곳에 맨 위에 보시면 체크박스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과목이 전부 다 체크가 되고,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학점인정 신청 파란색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똑같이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화면에서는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스크롤을 아래로 내리시면 아까와 같이 모든 과목이 나오고 오른쪽 보시면 결제 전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과목별로 한 번 더 왼쪽에 체크할, 체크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한 번씩 더 체크를 해주시고 오른쪽에 보시면 빨간색 결제 버튼이 있습니다. 요 결제하기 버튼을 눌러주실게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하단에 학점인정 신청 결제라는 빨간색 박스를 한 번 더 클릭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한 번 더 확인창이 나옵니다. 체크를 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알림창 하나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알림창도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제 최종 결제 수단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오고 학습자분들이 스스로 원하는 결제 수단을 통해서 학점 수수료를 결제까지 해주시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확진 판정을 받고 후유증으로 지금도 병원을 다니고 있는데 어, 빨리 나아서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빠른 시일 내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파이팅! 안녕!